많이 파져 있는 상황이라 사실은 이제 빠르게 패스 플레이를 통한 오늘 경기 운영이 좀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그 득점왕에 올해 도전하고 있는 상황 아니겠습니까?
네, 득점에 있어서는 계속해서 좀 정조국 코치의 조언을 받고 있다고 하니까 오늘 경기에서도 일단 제주가 가장 득점을 전략에 있어서 완전한 볼 소유 이후에 자, 빠졌어요.
네. 자, 빠져나옵니다.
안현범 빨라요. 자, 안현범 빠져나왔어요.
안현범, 안현범, 안현범. 자, 안현범의 cutback 델브리지가 걷어냈습니다.
안현범.
안현범 순간적으로 파고들면서 cutback까지 좋은 기회를 만들어봤습니다.
네. 델브리지가 벗겨지긴 했지만 그래도 좀 빠르게 커버 플레이 내려오면서 다음 수비 대처가 좋았습니다.
네.
네, 워낙
자, 끊어내고 뒤에서 커버를 하면서 잡아내고 있는 제주입니다. 한 번 더 밀고 들어갑니다.
좋아요. 좋아요. 추상훈 좋아요.
추상훈, 추상훈. 자, 흘러 뒤에서 슛!
정우가!
선제골! 제주 주민규가 만들어냈습니다. 주민규의 득점이 터졌습니다. 1대0 앞서 나가는 제주입니다.
네, 신인 추상훈 선수가 인천의 왼쪽 측면을 완전히 허물렀고, 네, 박스 안쪽에 낮고 빠른 크로스. 이게 바운드가 그라운드가 좋지 않았던 게 그대로 굴절되면서 다 지나쳤고
자, 오른쪽 뒷공간 쪽으로 김영욱이 따라가는데요. 델브리지 맞고, 자, 다시 한번 등지고 볼을 지켜내려고 하고 있는 델브리지. 이겨.
좋은 위치에서 일단 프리킥 찬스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네.
자, 네게바 선수들 일단 볼을 거머쥐고 가지고 있는 상황이라 발밑에 넣어줬던 것 같고요. 하지만 뭐 인천의 수비수들의 또 집중력도 높았습니다.
네, 추상훈 선수가 이제 들것에 실려 나가는데요. 자, 추상훈 선수가 K리그 데뷔전에서 공격 포인트를 만들어낸 장면. 자, 슈팅. 골키퍼가 막기가 좀 아주 껄끄럽게 바운드가 돼서 왔습니다.
네, 오늘 그라운드 상태도 완전히 좋은 상황은 아니니까 이렇게 박스 앞에서의 불규칙 바운드 이런 부분도 굉장히 좀 슈팅 후에는 문전쇄도를 좀 적극적으로 해야 되겠습니다.
네. 네, 이태희 골키퍼가 일단 잘 쳐냈고요. 코너킥.
슈팅 후에는 문전쇄도를 좀 적극적으로 해야 되겠습니다.
네, 이태희 골키퍼가 일단 잘 쳐냈고요.